에스파의 카리나, 르세라핌의 김채원, 레드벨벳의 아이린, 아스트로의 차은우, 아이브의 장원영, 배우 박보검님까지. 도대체 사주팔자에 어떤 글자들이 있길래 이렇게 존잘 존예일까요? 나도 그렇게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사주팔자에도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글자들, 오늘은 미남미녀 그리고 매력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사주팔자의 특징을 제가 아는 거 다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쉽고 재밌게 말씀드려볼게요. 연예인들 보면 다 하나같이 예쁘고 잘생겼죠. 근데 각자 가지고 있는 그 매력, 그 사람만의 아우라는 다 다르잖아요. 근데 요게 사주팔자에 어떤 글자들이 있을 때 어떤 아우라, 어떤 매력이 느껴지더라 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걸 정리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과 내 사주팔자를 비교했을 때 일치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내가 그 방향으로 내 매력을 키우면 된다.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남들에게 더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다. 셀프 브랜딩, 나를 어떻게 드러내고 표현할 것인가까지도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내 사주팔자를 봐야겠죠. 사주팔자 만세력 사이트 혹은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신 다음에 양력, 음력 구분해서 내 생년월일시 입력하시고 야자시는 적용하지 않고 봤을 때 나오는 글자들이 있을 겁니다. 지금 당장 몰라도 제가 쉽게 한번 말씀드려 볼 테니까 천천히 한번 따라와 주세요. 자, 첫 번째로 사주팔자에 상관, 편관, 편인, 정인 이 네 가지 글자가 있는 분들, 제가 하나씩 설명드려 볼게요. 사주팔자에 상관이 있는 분들의 특징은 본인의 말과 행동이 굉장히 개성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말, 행동, 그리고 그 사람의 외향 같은 게 굉장히 화려하거나 남들과는 조금 다른 케이스, 타투를 하거나 피어싱을 하거나 등등 화려한 것들을 추구하는 사람들도 상관이 있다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상관도 초록색, 빨간색, 흰색 칸에 있는 상관, 요 세 가지에 해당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초록색을 사주팔자에서 목이라고 그러고 빨간색을 화라고 하고요, 흰색은 금이라고 합니다. 이 초록색 상관의 경우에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악동 같은 느낌, 살짝 반항아적 기질을 가지고 있는, 약간 외국 영화 같은 데 보면 반항하는 10대 청소년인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슬픈 사연이 있고 약간 요런 재질 있잖아요. 요런 매력이 잘 발현된다라 볼 수 있고, 두 번째로 상관이라는 글자 위에 빨간색이 있는 경우 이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매력과 외모를 진짜 그대로 필터 없이 보여주고 가는 분들이 많아요. 또한 본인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나 외모 같은 것들을 좀 드러내고 싶어하는 욕구도 있거든요. 그래서 화려하게 드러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는 패션 센스가 좋다, 피어싱이나 타투 같은 것들 요런 식으로 가져가는 사람도 많다라 볼 수 있고, 또 그런 걸 했을 때 다른 사람의 눈길을 많이 끈다라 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금상관이라는 글자. 금이라는 글자를 생각해 보시면 좋은데 금은 날카롭죠. 그리고 예민합니다. 그래서 이게 표현력까지도 날카롭고 예민하다라 가져갈 수 있거든요. 사주팔자에 금이 좀 많은 사람들 특징이 얼굴이 좀 하얗고 타고난 이목구비 자체가 좀 날렵한 느낌도 있습니다. 이국적인 느낌 나는 분도 계시고 요즘 현대 미남미녀상이랑 좀 맞는 느낌을 가져가긴 하거든요. 이 금상관에 해당하는 연예인분들 중에 정말 존예로 유명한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레드벨벳의 아이린님, 그리고 에스파의 카리나님. 상관이라는 글자가 흰색으로 있죠. 그리고 심지어 같은 위치에 있습니다. 각자 그룹에서 비주얼을 담당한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상관이 금으로 있을 때 이렇게 냉미남, 냉미녀 이런 느낌으로 가져갈 수도 있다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주팔자에 상관이 있는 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매력을 어떻게 뾰족하게 드러낼까 한번 고민해 보시고 과감하게 내 매력을 드러낼 수 있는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두 번째로 편인 정인이 사주팔자 있는 분들, 특히 일지라는 자리 혹은 월지라는 자리에 있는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 편인과 정인 사주팔자에서는 인성이라고 하는데, 인성의 특징 중 하나가 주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다 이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내가 남들한테 사랑을 받으려면 내가 이해심이 많고 좀 착하고 내 본분을 다하고 약간 요런 느낌. 그래서 학생분들이라고 한다면은 모범생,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착한 아이 느낌, 이렇게 가져갈 수도 있는데, 사주팔자의 편인과 정인이 일지 혹은 월지 자리에 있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귀염상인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연예인들 중에 왼쪽 사주는 에스파의 윈터님, 오른쪽 사주는 황정음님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지금 사주를 보면은 밑에 정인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지켜주고 싶고 보호하고 싶고 이런 느낌으로 어필되기도 한다. 자, 참고로 이 자수라는 글자는 도화살에 해당하는데, 도화살도 제가 이따 뒤에서 말씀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사주팔자에 자오묘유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자, 세 번째로 편관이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 편관은 보통 사주팔자에서 나를 치는 기운, 극하는 기운이라고 해서 칠살이라고 일컫습니다. 그냥 사주팔자에 편관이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은 인생의 고난이 좀 많다라는 경향성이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인생의 고난이 많을수록 그 사람은 정말 찐 또백인 사람들이 많다. 인생의 능력자, 경험치도 많고 산전수전 다 겪어서 엄청난 레벨에 도달한 사람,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져가는데, 이 편관 자체가 기본적으로 좀 남성적인 기질, 터프하고 담백하고 카리스마가 있고 의리 있고 인간미 있다, 이런 식으로 가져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편관과 정말 잘 맞는 이분 사주를 가지고 왔는데 바로 덱스님입니다. 자, 덱스님 사주팔자를 보면 월지라는 자리, 이 자리가 지금 20세부터 37세까지 덱스님의 가장 중심이 되는 기운이라 볼 수 있는데, 덱스님의 이미지를 보면 굉장히 솔직하고 담백하고 카리스마도 있고 사람 자체가 굉장히 진솔한 느낌도 있고 인간미 있는 느낌이잖아요. 그쵸? 이렇게 일지나 월지에 편관이 있는 사람들은 편관이 사주팔자에 좋은 역할을 한다면 사람 자체가 이 선은 잘 지키고 서로 예의를 좀 중시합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사회생활 잘한다, 깔끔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공교롭게 덱스님이 상관이라는 글자가 두 개가 있잖아요. 자, 상관은 제가 방금 뭐라 그랬죠? 타투라고 말씀드리기도 했죠. 그래서 덱스님이 참 오묘한 캐릭터인 게 타투도 하시고 말도 굉장히 잘하시고 세련되고 본인이 본인을 좀 꾸밀 줄 아는 그런 느낌인데, 플러스 편관까지 있다 보니까 어울리면서 안 어울리는 그런 매력, 상관과 편관이 좀 대척점이 있는 느낌이긴 하거든요. 물인 것 같은데 기름 같은 매력을 다 가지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바이럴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1월 달에 재물운이라고 해서 돈 많이 버시는 분들, 요 자리에 신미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찝어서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진짜 덱스님 이렇게 풀리고 있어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 신미일주분에 떡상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유튜버 서준엄마, SNL의 이수진님. 혹시 이번 영상 다 보시고 23년 나는 어떨지 좀 궁금하신 분들은 요거 한번 눌러주시고요. 미남미녀 사주팔자의 특징 두 번째, 사주팔자의 도화살 혹은 홍염살이 있는 분들. 도화살은 보는 방법이 쉽습니다. 여러분들 사주팔자를 봤을 때 이 밑에 줄에 자수라는 글자, 오화라는 글자, 묘라는 글자, 유라는 글자가 하나라도 있으면 일단 도화살이 있다라 보는데, 특히 일지라는 자리, 요 칸에 있을 때 좀 강력하게 발현된다라 볼 수 있고, 두 번째로 일지라는 자리와 연지라는 자리, 일지는 요 자리를 의미하고 연지는 이 자리를 의미하는데, 요 자리들이 같은 글자의 도화살인 경우, 가령 자, 자, 오, 오, 묘, 묘, 유, 유 이런 식의 경우에도 사주팔자의 도화가 굉장히 강하다 볼 수 있고 본인의 매력으로 굉장히 크게 성공할 수 있다. 나의 매력을 가지고 대중에게 크게 활용할 수 있는 사주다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 매력을 도화살에 맞게 개발하면 좋거든요. 자오묘, 이 글자마다 특화된 매력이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요 콘텐츠에서 자세히 풀어놨기 때문에 혹시 사주팔자에 자오묘가 있는 분들 요 영상도 끝나고 한번 봐주시고요. 그 다음 넘어가기 전에 도화살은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닌가요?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주팔자에서는 공통된 진리가 있는데 적당한 것이 좋다, 과유불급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도화살이 너무 강하면은 구설도 심하고 나를 시기하는 사람도 많고 나는 별로 관심 없는 이성이 막 꼬이기도 하고 난리가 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사주팔자의 도화살도 그냥 적당히 있는 거, 그리고 내가 도화살 특징을 잘 알고 써야 하는 시기, 안 써야 하는 시기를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내용들은 제가 요 콘텐츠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영상 끝나고 요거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홍염살입니다. 일단 홍염살 보는 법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간에 갑목이라는 글자가 있을 경우에는 지지에 오화 혹은 신금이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 이 칸에 을목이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은 밑에 오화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 이 칸에 병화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은 밑에 인목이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 이 칸에 정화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은 밑에 미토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 이 칸에 무토 혹은 기토가 있는 분들은 밑에 진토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 이 칸에 경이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은 밑에 신금 혹은 술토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 이 칸에 신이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은 밑에 유금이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 이 칸에 임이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은 자수라는 글자가 있거나 신금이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 마지막으로 계라는 글자가 이 칸에 있는 분들은 밑에 신금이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은 홍염살이 있다라 볼 수도 있습니다. 홍염살은 외적으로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로 눈웃음, 보조개, 입꼬리 등 사람들한테 호감을 갈 만한 외적인 매력이 있다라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성격 자체가 강아지적인 사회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는 호감을 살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매력을 본인도 잘 알아서 전략적으로 잘 쓰려고 하고 또 열심히 이 매력을 가꾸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집에서 막 보조개 연습하고 웃는 연습하고 이런 분들은 사주팔자에 홍염살이 있는 분들이 있다. 대표적인 연예인은 누가 있느냐? 바로 SNL의 주현영님도 홍염살이 매우 강한 사주다 볼 수 있어요. 사주팔자 보시면 여기 경이라는 글자 밑에 술이라는 글자가 있죠. 이런 식으로 홍염살이 있다라 볼 수 있고, 또한 배우 박보검님 사주를 보면 무토라는 글자 밑에 진토라는 글자가 있죠. 요게 홍염살에 해당한다 볼 수 있습니다. 내 사주팔자에 홍염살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 영상 한번 체크해 주셔서 홍염살 조금 더 자세하게 아시고 내 매력 자산으로 키우는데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남미녀 사주팔자의 특징 세 번째, 임수, 계수, 병화, 신금이라는 글자가 하나라도 있는 분들. 사주팔자를 봤을 때 위에 줄은 천간이라고 하고 밑에 줄은 지지라고 합니다. 이 천간은 내 마음이 향하는 뜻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내가 상대방에게 어떻게 보이느냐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외적인 부분이랑도 연결된다 볼 수 있겠죠. 요즘 특히나 천간에 이 글자들이 있는 분들이 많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바로 임수라는 글자, 계수라는 글자, 신금이라는 글자, 병화라는 글자.
임, 계, 신, 병 요 네 글자가 일간 있는 경우에는 사람들이 조금 매력적으로 어필될 수 있다. 제가 순서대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거는 일간이라는 글자 있을 때 조금 더 유효하다 볼 수 있고 양옆에 나란히 있는 경우에도 해당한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임이라는 글자와 계라는 글자는 사주팔자의 수를 의미합니다. 이 수라는 건 사람들을 편하게 해주는 매력이 있고 나도 모르게 그 사람한테 비밀을 터놓게 돼요. 그래서 사람 자체가 같이 있으면 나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거나 뭔가 홀리는 느낌, 흡인력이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임수와 계수는 도화적 기질이 강하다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임이라는 글자나 계수라는 글자가 혼자 있는 것보다도 똑같은 글자가 바로 옆에 있는 걸 병존이라고 하는데 임수 병존, 계수 병존은 도화가 강하게 발현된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임수 혹은 계수라는 글자를 타고났는데 대도화가 없나요? 라고 한다면 그것도 아니에요. 이게 사주팔자에는 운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22년이 임인년입니다. 그리고 23년은 계묘년이에요. 그러면 임이라는 글자로 타고나신 분들 22년에 대도화가 들어왔다라 볼 수 있고 계라는 글자로 타고나신 분들은 23년에 대도화가 들어왔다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임수와 계수라는 글자를 타고나신 분들은 10년에 한 번씩은 대도화의 시기가 오기 때문에 특히나 내 매력이 증폭되는 시기가 있다라 볼 수 있어요. 그때 보통 이성적으로나 요즘은 특히 대중들에게 많이 발현된다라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병화일간 분들, 병화라는 글자는 사주팔자에서 태양을 의미해요. 태양은 사주팔자에 하나만 있어도 굉장히 밝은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병화라는 글자가 나란히 있는 경우 본인이 가지고 있는 매력, 외적인 장점이 더 강하게 발현된다라 볼 수도 있습니다. 병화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은근히 드러나게 본인이 화려한 걸 좀 좋아하고 약간 옷 같은 것도 원색 같은 걸 좀 좋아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주팔자에 병화라는 글자가 이렇게 병존이 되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타인 눈에 들어오기 마련이다. 보통은 이 두 가지 방식으로 어필이 많이 되는데 외적으로 화려해서 혹은 강력한 개성으로 어필이 되는 경우 주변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해주는 그런 마성의 매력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천간에 신금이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 천간이 총 10가지 글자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예쁘다고 가장 잘생겼다고 소문난 글자이기도 합니다. 연예인 중에는 차은우님이 신이라는 글자가 여기 있고 전지현님도 신금일간, 그리고 르세라핌의 김채원님도 신금일간이에요. 이 신금을 왜 미남미녀라고 하면 신금은 외적으로 느껴지는 매력이 다른 일간보다도 특히 날카로운 매력이 있어요. 즉 선명하게 다른 사람들한테 어필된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임수, 계수, 병화는 화려하거나 편한 느낌을 준다면 신금은 외모 자체가 주는 느낌, 이미지, 전달력이 다른 일간보다도 좀 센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가장 베스트는 신금이라는 글자 밑에 자오묘라는 글자가 지지해 있거나 특히 신묘일주분들은 도화살이 매우 강한 글자라 볼 수 있습니다. 르세라핌의 김채원님이 이 신묘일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다? 매력이 특징이 되는 글자들이 중첩되면 중첩될수록 더 남들한테 매력적으로 다가간다라 볼 수 있다. 제가 지금까지 사주를 봐오면서 도화살이 참 강하다 하는 일주를 네 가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이 자리에 임자라는 글자를 가지고 있는 분들, 연예인으로는 블랙핑크 제니, 아이브 레이, 그 다음에 임오일주분들, 연예인 중에 지금 제일 핫한 장원영님, 신묘일주분들, 이 묘라는 글자도 도화살 중에서 굉장히 외적으로 어필이 잘 되고 약간 상큼한 매력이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르세라핌의 김채원님이라 볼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신유일주분, 신유 자체가 다이아몬드를 뜻해요. 굉장히 강한 도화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예인으로 보면 하지원님, 송중기님, 권은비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장원영님 사주팔자를 가지고 왔어요. 장원영님은 그냥 봐도 진짜 매력적이고 예쁘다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지금 장원영님 사주팔자를 봤을 때 일단 기본적으로 위에 임수라는 글자가 있죠. 이 임수라는 글자는 도화적 기질이 있는데 지금 양옆에 나란히 있다. 요거를 병존이라고 하고, 임수라는 글자는 병존이 되었을 때 대도화가 강하게 발현된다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일지라는 자리, 나 자신을 뜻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평생 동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 볼 수 있는데, 요 글자에 오라는 글자가 있죠. 이 오라는 글자는 도화살에 해당한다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 신금이라는 글자를 봤을 때 임수일간에서 신금이라는 글자는 홍염살에 해당한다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신금이라는 글자가 지금 나란히 있다. 그러면 이 사주는 도화살뿐만 아니라 홍염살도 있다라 볼 수 있겠죠. 플러스 이 편인이라는 글자는 주변 사람으로부터 하여금 뭔가 지켜주고 싶고 귀여움을 받는 느낌, 내가 어떻게 하면 사랑을 받을지 아는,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보호 본능을 불러일으키는 매력이 있다. 호감을 가질 만한 귀여움을 가지고 있다라 볼 수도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글자가 정말 절묘하게 다 매력으로 귀결되는 부분이 있다. 여러분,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오늘 미남미녀 그리고 매력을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 글자만으로 외모까지 추리하는 것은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사주에 오늘 내용과 일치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방향으로 한번 내 매력을 개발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렇게 했을 때 남들에게 더 크게 어필되고 소구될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 자신을 가꾸고 싶으신 분들, 내 매력을 조금 더 전략적으로 발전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내 사주에 맞는 매력도 한번 봐주시면 좋겠다라는 측면에서 오늘 영상 한번 만들어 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오늘 내용이 흥미롭다, 내 사주팔자를 조금 더 재밌게 직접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